안녕하세요. 하하뉴스 주아입니다. 오늘은 시청자분들이 궁금하지 않았던 일들을 해볼 겁니다. 뭐냐면 제가 궁금한 겁니다. 하루티비 방송하기 전에 불만이 많다. 그리고 바, 찍다 보면 질, 불만이 많다. 특히 동아님 이죠. 네, 다른 사람들도 있긴 있지만, 네, 아무튼 네, 주아님한테만 불만이 많다고 하는데 정말 주아님은 슬프겠죠. 네, 그러니까 지금 동아님이랑 주아님 찍다가 불만 있는 모습을 또 김, 김동아, 김동아 동영상 간님께서 네, 또 동영상을 가지고 합니다. 네, 동영상 보여드리죠.
아우 진짜.
아우, 으, 미안.
좀.
잘하라고.
아,
네, 영상 잘 보고 오셨죠? 네, 다음 뉴스입니다. 태풍 힌남노가 매미보다 세다는 말이. 그니까 다 주의하시고요. 아파트 사시는 분들은 문을 꼭 닫고 창문을 닫고 창문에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네, 힌남노는 제가 처음 들어 처음 들어본데 제가 이름 태풍 이름을 제가 몰라요. <laughs> 죄송합니다.
뉴스가 아니잖아.
이건 다시 뉴스가 아니라. 아, 그리고 다음 속보입니다. 제가 느낀 건데 이주아 박보검 닮았다라는 속보도 있었거든요. 박보검 닮았다. 자, 정우성 닮았다. 저, 정말 잘생겼다. 삐삐 남 이라고 했는데 제가 주아님이 그렇게 잘생겼나요? 네, 주아, 주아님 포토사진 보고 오시죠. 네, 사진들 잘 보고 오셨죠? 그럼 이제까지 하, 하브로 하하 뉴스의 주아였습니다. 네.